두 소리의 차이점을 한번 들어보세요. 일 번 너 가는 길이, 이 번 너 가는 길이. 두 소리의 차이가 들리시나요? 일 번은 소절 연결 때 숨을 마시고 뱉어줄 때 압을 잡은 느낌이 아니라 풀어서 소리가 퍼지게 들리게 됩니다. 그럼 힘이 붙지 않게 되겠죠. 이 번은 숨을 마시고 그대로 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소리 위치를 고정시켜 놓고 부른 겁니다. 이 번처럼 만들어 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게 훨씬 편하게 들리고 부르는 사람도 편하게 되겠죠. 너 가는 길이, 너 가는 길이. 이렇게 호흡을 마시고 뱉기 전에 압을 유지해주는 연습에서도 노래를 부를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 호흡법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빠르게 마시고 빠르게 뱉는 연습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일명 개호흡이라고 하죠. 놓는 게 아니라 숨을 빠르고 깊고 양은 조금 많은 느낌으로 마셔주시고 뱉을 때는 놓는 게 아니라 좁은 느낌의 호흡을 뱉어주시는 겁니다.